안녕하세요. 최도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며 다름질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월 십구일 말씀은 사무엘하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요압에게 말하였다. 제가 임금님에게로 달려가서 주님께서 임금님을 원수에게서 구원하셨다는 이 기쁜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그러나 요압이 말렸다. 오늘은 아무리 좋은 소식이라도 네가 전하여서는 안 된다. 너는 다른 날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도 된다. 그러나 오늘은 날이 아니다. 오늘은 임금님의 아들이 죽은 날이다. 그리고는 요압이 에티오피아 사람에게 명령하였다. 네가 가서 본대로 임금님께 아뢰어라. 그러자 그 에티오피아 사람이 요압에게 절을 하고 달려갔다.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또다시 요압에게 말하였다. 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도 좋으니 저도 저 에티오피아 사람과 같이 가서 보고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러나 요압은 또 말렸다. 아히마아스야, 네가 왜 가려고 하는지 모르겠구나. 네가 가보아야 이 소식으로는 아무 상도 받지 못한다. 아히마아스가 또다시 말하였다. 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도 좋으니 저도 가겠습니다. 요압이 그에게 말하였다. 그렇다면 더 말리지 않겠다. 아히마아스는 요단 계곡을 지나는 길로 달려서 그 에티오피아 사람을 앞질렀다. 그때의 다윗은 두 성문, 곧 안문과 바깥문 사이에 앉아 있었는데 파수꾼이 성문의 지붕 위로 올라가서 성벽 위에서 멀리 바라보고 있다가 어떤 사람이 혼자 달려오는 것을 보았다. 파수꾼이 큰 소리로 이 사실을 왕에게 알리니 왕은 혼자 오는 사람이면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 사람이 점점 더 가까이에 이르렀다. 파수꾼이 보니 또 한 사람이 달려오고 있었다. 파수꾼이 큰 소리로 문지기에게 또 한 사람이 달려온다 하고 외치니 왕은 그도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다 하고 말하였다. 파수꾼이 또 알렸다. 제가 보기에 앞서서 오는 사람은 달리는 것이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자 왕이 대답하였다. 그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전하러 올 것이다. 아히마아스가 왕에게 가까이 이르러서 평안하시기를 빕니다 하고 인사를 드리며 얼굴이 땅에 닿도록 왕에게 절을 하며 아뢰었다. 높으신 임금님께 반역한 자들을 없애버리시고 임금님께 승리를 안겨주신 임금님의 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왕이 그 어린 압살롬도 평안하더냐 하고 물으니 아히마아스는 임금님의 신하 요압이 이 종을 보낼 때에 큰 소동이 있었습니다마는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왕이 물러나서 곁에 서 있어라 하고 말하니 그는 곁으로 물러나서 서 있었다. 바로 그때에 그 에티오피아 사람이 들어왔다. 에티오피아 사람이 왕에게 아뢰었다. 높으신 임금님께 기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임금님께 반역한 자들을 없애버리시고 임금님께 승리를 안겨주셨습니다. 왕이 에티오피아 사람에게 물었다. 그 어린 압살롬이 평안하더냐? 에티오피아 사람이 대답하였다. 높으신 임금님의 원수들을 비롯하여 임금님께 반역한 자들이 모조리 그 젊은이와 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왕은 이 말을 듣고 마음이 찢어질 듯이 아파서 성문 위의 다락방으로 올라가서 울었다. 그는 올라갈 때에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 압살롬아, 너 대신에 차라리 내가 죽을 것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고 울부짖었다.
아히마아스는 가장 먼저 달려가 다윗에게 승리의 소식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요압은 그를 막았습니다. 다윗이 전쟁의 소식만큼이나 아들 압살롬의 안위를 걱정하고 있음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압은 아히마아스가 다윗 왕에게 승리의 소식을 전한 후에는 아들 압살롬의 죽음도 전해야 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요압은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죽음에 대해 듣고 난 후 그가 받을 충격과 슬픔으로 인해 그 소식을 전한 아히마아스가 다윗의 미움을 사지 않을까 염려했습니다. 그러나 요압의 반복된 만류에도 아히마아스는 결국 가장 먼저 달려가 다윗에게 승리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전장의 소식과 아들에 대한 소식에 마음 졸이고 있을 다윗을 향한 열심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이득이 되는 승리의 소식을 전하면서도 자신에게 이득이 되지 않는 압살롬에 대한 소식은 일부러 전하지 않았습니다. 왕 앞에 거짓을 말했습니다. 아히마아스에게는 아들을 걱정하는 다윗의 마음보다 자신이 받을 상과 영광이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그 누구도 아히마아스의 질주를 막을 수 없었고 그는 일 등으로 승리의 소식을 전한 사람이라는 영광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전쟁의 승리와 일 등의 영광 뒤에 수많은 가족의 죽음과 아들의 죽음에 울부짖는 다윗왕과 같은 사람이 있다는 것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우리 곁에는 여러 가지 문제로 아파하고 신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마저 세상에서 받는 상과 영광만을 위해 질주한다면 이들의 아픔과 고통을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분명 이웃의 아픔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이웃을 돌아보며 사랑할 때 주님은 세상의 상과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늘의 상과 영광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늘의 상급과 영광을 바라보며 이웃을 돌아볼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